사진 출처 2024년 치유농업시설, 농장, 운영자 교육 강의 모습 경기도 농업기술원 제공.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2024년 8월 22일 경기도내 치유농업시설 운영자를 대상으로 한 맞춤형 교육을 진행했다. 이번 교육은 치유농업 경영교육 전문가인 수원대학교 이택호 교수가 주도하여 농장 운영의 핵심인 재무, 인력, 고객관리를 중심으로 체계적인 경영 전략을 제시했다. 이 교육은 치유농업시설 운영자들이 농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농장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마련된 자리로 참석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치유농업은 농업활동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치유 효과를 얻는 새로운 형태의 농업으로 최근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다. 치유농업시설은 이러한 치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된 농장으로 농업의 생산적 기능과 더불어 사회적 기능까지 수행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특히 경기도 내 치유농업시설들은 농업의 전통적인 이미지를 벗어나 현대인들에게 신체적, 정신적 안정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번 교육은 이러한 치유농업시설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경영 전략을 집중적으로 다루며 운영자들이 보다 효율적으로 농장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두었다. 2024년 8월 22일 경기도 농업기술원 농촌자원과 치유농업팀은 경기도내 치유농업시설 운영자 25명을 대상으로 한 맞춤형 교육을 경기도 농업기술원 농촌과 학교육관 1층 강당에서 개최했다. 이번 교육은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4시간 동안 진행되었으며 수원대학교의 치유농업 경영교육 전문가 이택호 교수가 강사로 초청되었다. 이택호 교수는 재무관리, 인력관리, 고객관리 등 치유농업시설 운영의 필수적인 세 가지 주제에 대해 심층적인 강의를 진행하며 참가자들에게 실질적인 운영 전략을 제시했다. 교육에는 경기도 내 다양한 치유농업시설 운영자들이 참여해 강의에 대한 높은 관심과 열애를 보였다. 치유농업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단순한 농업 기술뿐만 아니라 경영적인 측면에서의 철저한 준비와 관리가 필수적이다. 특히 재무관리는 치유농업시설의 지속 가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꼽힌다. 이택호 교수는 이번 교육에서 재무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운영자들에게 실질적인 관리 방안을 제시했다.
재무관리가 중요한 이유는 치유농업시설이 단순한 농업 생산의 장을 넘어 고객에게 심리적, 정신적 치유를 제공하는 공간으로 운영되기 때문이다. 이를 위해서는 초기 투자 비용, 운영비, 인건비 등 다양한 재정적 요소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한다. 이택호 교수는 농장의 수익성을 높이기 위해 필요한 재무 전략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예산 수립, 비용 절감, 수익 증대 방안 등을 강조했다. 그는 특히 재무관리가 실패하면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과 서비스를 제공하더라도 장기적인 운영이 어려워진다는 점을 역설하며 운영자들에게 철저한 재무관리의 중요성을 일깨웠다. 치유농업시설의 성공적인 운영에서 인력관리는 재무관리만큼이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이택호 교수는 이번 교육에서 농장의 인력관리가 치유농업의 성패를 결정짓는 핵심적인 요인이라고 강조했다. 치유농업은 특성상 다양한 고객층을 상대하게 되며 이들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숙련된 인력의 역할이 절대적이다. 이택호 교수는 인력관리 교육에서 농장 운영자들에게 인력의 효율적인 배치와 관리 방법을 상세히 설명했다. 그는 우선 적합한 인력을 채용하는 과정에서부터 직원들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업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다. 또한 직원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정기적인 교육과 평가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성도 강조했다. 특히 치유농업의 특성상 고객과의 직접적인 상호작용이 빈번하기 때문에 직원들이 고객의 요구를 이해하고 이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는 것이 필수적이다. 이택호 교수는 직원들의 동기부여와 조직 내 소통이 원활할 때 치유농업시설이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다고 조언하며 운영자들에게 인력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치유농업시설의 운영에서 고객관리는 단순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택호 교수는 이번 교육에서 고객관리가 치유농업의 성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다. 치유농업의 본질이 고객의 신체적, 정신적 치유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고객과의 신뢰 구축은 운영의 핵심이 된다. 이택호 교수는 특히 고객관리를 통해 치유농업시설이 지역사회와 긴밀한 관계를 형성하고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 설명했다.
그는 고객의 요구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반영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했다. 또한 고객과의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정기적인 피드백을 수집하고 이를 서비스 개선에 반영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다. 한편 이번 교육에서는 치유농업시설 운영자들이 자주 직면하는 중요한 문제 중 하나인 농업세무에 대한 내용도 다루어졌다. 이택호 교수는 농업세무관리의 복잡성과 중요성을 설명하며 정확한 세무관리를 통해 불필요한 세금 부담을 줄이고 법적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다. 그는 특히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세무관리에 철저히 대응할 필요성을 강조하며 세금 신고와 관련된 실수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문제를 미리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했다. 이와 더불어 정부의 세무 혜택이나 지원 정책을 적극 활용하는 방안도 제안했다. 이러한 고객관리와 세무관리 교육을 통해 치유농업시설 운영자들은 보다 체계적으로 시설을 관리하고 고객과의 신뢰관계를 강화하며 운영상의 법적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유용한 지식을 습득할 수 있었다. 사진 출처 2024년 치유농업시설, 농장, 운영자 교육 강의 모습 경기도 농업기술원 제공. 이번에 실시된 경기도 농업기술원의 치유농업시설 운영자 교육은 참가자들에게 치유농업의 경영 측면에서 중요한 인사이트를 제공하며 농장 운영의 실질적인 개선을 기대하게 했다. 수원대학교 이택호 교수의 재무관리, 인력관리, 고객관리에 대한 심층적인 강의는 운영자들이 직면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를 미리 예방하고 치유농업시설을 더욱 체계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주었다. 특히 이번 교육은 치유농업 경영자들의 경영 마인드 제고에 중점을 두었다. 재무관리 교육을 통해 운영자들은 재정적인 안정성을 높이는 방법을 익혔으며, 인력관리 교육에서는 직원들이 고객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을 배웠다. 또한 고객관리 교육과 함께 농업 세무의 중요성에 대한 이해를 높임으로써 법적 리스크를 줄이고 시설 운영의 신뢰성을 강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했다. 경영 마인드의 중요성은 특히 강조되었으며, 이택호 교수는 치유농업이 단순한 농업 활동을 넘어 고객의 신체적, 정신적 치유에 기여하는 사회적 책임을 지니고 있다는 점을 상기시켰다. 이에 따라 운영자들은 더 높은 수준의 경영 역량을 갖추어야 하며 이번 교육이 그 첫걸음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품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의 이번 교육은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 실질적인 경영 전략을 통해 치유농업시설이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돕는 데 큰 기여를 했다. 이 교육을 통해 운영자들은 더욱 전문적인 경영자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며 치유농업의 미래를 밝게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국내 치유농업 경영교육 분야에서 뛰어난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는 이택호 교수는 수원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하며 특히 농업 분야의 경영 전략과 조직관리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와 강의를 이어가고 있다. 이 교수는 치유농업의 경영적 측면에서의 발전 가능성을 일찍이 주목하고 농업경영과 치유농업을 결합한 독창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왔다. 그의 교육 프로그램은 치유농업시설 운영자들이 실질적인 경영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재무관리, 인력관리, 고객관리 등 경영의 핵심 분야를 포괄한다. 이 교수는 치유농업이 고객에게 제공하는 심리적, 정신적 치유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경영관리가 필수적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국내 여러 치유농업시설에서 경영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다.